나는야 럭키 얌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급식왕 얌생이 자, 오늘 우리가 왜 같이 모였냐?
멸치형입니다.
오늘은 멸치형 몰카가 아니라 이 형이 맨날 괴롭힘 당해가지고 같이 속여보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촬영하다 말고 아이디어를 짰어요. 바로 오늘 누구 속일 거죠?
오늘 레미 앞에서 둘이 실제로 레미 때문에 싸워본다면,
레미? 그러면은 레미가 엄청 불편하겠죠? 그때 레미의 반응을 보자고!
아, 레미랑 짜고 또 나한테 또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야. 형, 오늘은 무조건 레미 속이자고.
나 속이면 죽는다.
아니야. 럭키보이!
아이, 그럼 끝났어?
아, 네.
야, 우리 저기 끝났는데 밥이나 먹으러 갈래?
아, 좋아요.
뭐 먹을까?
뭐 먹지?
아, 빨리 얘기해봐. 오빠가 저기 엄마한테 돈 받아갖고 왔거든. 어?
저 소고기 사주세요.
어?
<laughs> 소고기.
둘이 뭐야? 둘이 왜 달달해?
아이, 그건 아니지. 아야, 밥 사준다고 하지. 밥 먹으러 갈래? 그러니까 소고기를 사달래. 내가 돈이 어딨어, 소고기가.
아니 형.
소고기가 웬 말이야, 소고기가.
아니 형이나 먹어요.
아니, 짜증나.
형이나. 형 살쪄요. 형 무슨 통아저씨야, 통아저씨.
아니, 소고기를 사달래.
그거 알지? 옛날에 통아저씨 어디 통 안에 있다가 뿅 나오는 그 말.
너 안 가냐?
아유,
안 가? 아, 지금 데이트하고 있잖아, 지금.
놀다 갈 거예요. 뭘 데이트야 형.
데이트 맞지? 데이트하고 있잖아.
데이트?
아, 무슨 양아치가 그 되게 여자한테 찝쩍거리는 것 같네.
어, 데이트. 뭘 찝쩍거리, 임마. 너도 여자들 보면 찝쩍거리고 하잖아, 너도.
아, 근데 형 레미랑 친해요?
진짜 미안한데 있잖아. 너보다 더 친해.
<laughs> 난 레미랑 진짜 친해.
그래, 안 그래? 맞잖아.
그런가?
그래. 아, 뭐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아니 레미야 솔직히 누구랑 더 친해?
야, 너 서운하다. 야, 진짜 서운한데? 야.
아, 나 얘 엄청 친해. 내 거 촬영도 많이 했고 나는 얘 맛있는 것도 한두 번 사줬어.
그거는 너가 그냥 봐봐, 봐봐.
내가 커피도 보내줬다.
얌생아, 봐봐.
커피도 보내줬다.
레미는, 야, 기다려봐.
너 코피 나지?
레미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너가 와서 몰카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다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친해 보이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아니야.
진짜 친한 거는 레미랑 나랑, 우리 친하잖아.
뭐, 다 친하죠.
아, 근데 내가 보니까 레미가 불편하네 형. 근데 지금 너 원래 촬영 끝나고 갈라 그랬지? 근데 이 형이 계속 저기 밥 먹자 그랬지? 이 형 맨날 촬영 끝나면 그 애들한테 찝쩍대더라.
야, 아니라고. 야, 아니라고.
데이지한테도 촬영 끝나면 야 오빠가 밥 사줄게 막 이러고.
야, 너도 막 찝쩍거리고 하잖아.
난 안 그래요. 막 방실이도 밥 사준다 그래.
하잖아. 야, 하잖아.
심지어 이 형은 그 박공주 쌤도 밥 사준다 그러더라.
야, 뭔 소리하고. 야, 진짜.
형 박공주 쌤 밥 사주면 형 1,000만 원 나가요. 1,000만 원.
야, 그만해. 그만해. 너 가, 빨리.
아니 형이 아, 왜 가라 그래?
가라고. 아, 너 데이트 좀 하고 가라고.
아니 형 근데 장난친 게 아니라 레미 불편해 하잖아.
뭐가 불편해? 불편해?
아, 레미 불편해.
아, 아니, 왜 그래, 둘이.
불편해?
아니,
안 불편하잖아, 맞지?
아니, 아니야.
안 불편하잖아.
야 레미야, 야 그럼 누가 더 불편해?
야, 이런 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불편한 거야.
불편한 사람이 가자. 아니야. 불편한. 아니, 형이 왜 진지해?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나랑 레미는 엄청 친해.
봐봐, 얌생아. 이런 거를 너 누가, 야, 진짜, 야, 봐봐.
레미야 우리 친해. 응.
야, 너 누가 좋아? 너 누가 불편해? 누가 더 친해?
아, 자신감 없네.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자체가 레미한테는 불편한 거라고.
아니 근데 형이 보니까 형은 감독 올 때에서 썩은 개그하고 이래서 레미가 불편해.
너가 말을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야, 뭘 썩은 개구야.
아, 왜 때려요?
말을 씨.
아니 근데 저기 레미 보내줘 형.
짠, 뭘 보내줘. 내가 레미를 잡고 있는 게 아니잖아. 레미 오빠가 널 잡고 있었니?
아, 얘 가고 싶다. 촬영하고 피곤한 애를.
아니, 오빠가 널 잡고 있었어?
아, 아니지.
아니라잖아. 왜 말을 이상하게 임마.
어떻게 그 늙은 사람 앞에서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너 말 똑바로 안 하냐 진짜?
아 근데 형 진짜 때리지 마요.
어? 아, 가라고 알았으니까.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괜히 와가지고 왜 그러냐고.
아니 레미가 형 불편하대잖아.
아니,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레미랑 지금.
아니 레미.
내가 레미랑 먼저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 야!
아 나 진짜 열받네. 형.
야, 너 형한테 열받네.
아니 레미가 형 불편하대잖아.
와, 진짜 내가 싸가지가 진짜 없다.
아니 형 레미가 형 불편하대잖아.
이게
레미가 <laughs> 불편하대잖아. 와 진짜. 나 같았으면 진짜 갔어. 내가 레미였으면. 레미가 착하니까 그러지. 레미야 그냥 가. 이 형 신경 쓰지 마. 그냥 무시해.
그게 아니라 나랑 먼저 얘기를
이 형 맨날 이쁜 여자 보면 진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가 끼어든 거잖아.
이 형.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아니, 내 말이 맞냐고 안 맞냐고.
형. 왜 걔는 여자 꼬시려고.
아니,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네가 끼어들었잖아 방금. 야! 야! 네가 끼어들었잖아.
형이 먼저 쳤어요.
야! 야, 네가 끼어들었잖아. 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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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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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아파. 아 그만.
아이, 아, 그만해요, 둘 다.
네가 한 거잖아. 네가 한 거잖아. 야, 야, 네가 왔잖아.
그만해요.
네가.
아, 그만해, 진짜.
아, 진짜.
그만해.
아니, 맞잖아 레미야. 야, 얘가 우리 둘이 먼저 얘기하고 있는데 얘가 온 거잖아.
아, 오빠 근데 얌생이 다친 거 같은데.
아, 아니 얘 진짜 한 대 내가 언젠가 한번 진짜 이렇게 하려고 했어.
아 진짜.
진짜.
아, 피나요.
야, 아, 피가, 야, 네가 지금 네가 먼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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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먼저, 야, 야,
아 진짜.
아, 그만해, 진짜로.
야, 야, 네가 먼저, 야, 진짜. 아,
아, 피 많이 나는데?
너 지금 얘 걱정하는 거야?
아니, 오빠 근데
아 잠깐 근데 아 잠깐만.
아니, 얘가
잠깐만. 아, 형 나 피날 때까지 때린 거야?
뭐라고? 그러니까 왜 그냥
형 이건 아닌 거야. 내가 그냥 급식왕 그만할게.
뭐라고?
아, 무슨
내가 급식왕 안 할게.
어, 그만해!
소리야. 무슨
그만해!
못 해먹겠다.
소리야.
그만하면 되잖아, 네가.
아 도레미가 형 불편하대잖아.
도레미가 뭘 나를 불편하냐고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온 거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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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온 거잖아.
아 잠깐만. 근데 나 잠깐만 나 눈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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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온 거잖아.
아, 싸우지 마.
아 진짜.
야, 내가 너 진짜 언제 한번 내가, 아, 내 진짜 까불지 마 임마 형한테.
아 이 형 보니까 싸움 잘하네. 내 피날 때까지. 형 내가 급식왕 안 할게. 됐지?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야, 나도 안 해. 나도 안 한다.
아 나도 안 해.
안
나도
아, 왜
한다고.
다 해먹어.
그래, 둘 다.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laughs> 왜 그래, 진짜.
형이 소리쳐서 도레미 울잖아.
뭘 내가 소리 질러서 울어?
아, 멸치가 아니라 참치잖아. 이거 세잖아.
야!
그만해.
꽁치야. 아니, 야, 레미야.
야, 레미야, 잠깐만, 야, 레미야.
피 아니야.
레미야, 레미야, 레미야.
야, 몰카야, 몰카.
레미야, 레미야.
야, 몰카.
레미야. 어, 야, 야, 몰카, 이거 몰카, 몰카.
피 아니야.
피 아니야, 피 아니야.
야, 우리 엄청 친해. 멸치.
야, 얌생아. 레미야, 레미야, 레미야.
야, 몰카야.
야, 몰카야, 몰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야, 미안해, 미안해. 야, 이거 더 사줄게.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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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씨, 야, 네가 하자며, 씨. 어떻게
아, 형이 하자며요. 맨날 형만.
야, 어, 야, 미안, 울지 마, 울지 마. 야, 레미야. 야, 레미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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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몰카, 레미야, 미안, 몰카, 몰카, 몰카. 몰카야, 몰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야, 진짜야.
괜찮아.
아, 소고기 사주실
어, 야, 소고기, 야, 소고기, 야, 네가 소고기 사줘. 씨.
야, 얘도 양아치네.
야,
야, 몰카 중에다가 숯고기를 사줘. 야, 이거 물감이야.
아, 진짜 핀 줄 알았잖아.
야, 야, 근데 진짜 속았어.
아니, 그 진짜 놀랬어.
어, 얘 진짜 울어. 아이, 멸치 대가리야.
아, 진짜.
야, 이씨. 야, 이 꽁치.
아, 진짜 미안.
참치.
아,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어, 진짜 미안. 진짜 미안. 그냥 몰카인 거야, 몰카.
야, 진짜 미안해.
어, 미안, 미안.
우리 착해.
아, 진짜.
너랑도 잘 지낼 거야.
어.
멸치형이 실제로 먹을 거 많이 사줘. 이 형 여자도 안 꼬시고.
어.
짜장면만 사줘.
<laughs> 아이, 수고히 사줘. 여러분, 어찌됐건 몰카 성공.
아, 야, 미안, 미안.
저기, 카메라. 몰카 성공.
아, 미안.